예, 남해화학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여기 여수 낙포동에 건립이 됐었습니다. 초기에 여수 사람들은 칠비라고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그 전에 어, 진해비료, 나주비료, 뭐 충주비료가 여섯 개 공장이 있었는데 일곱 번째 지었다고 해서 칠비라고 했는데 캐파가 여섯 개 공장 합한 것보다 더 컸습니다. 어, 칠십 년대 가난했던 시절에 식량 증산이 화두였는데 그때 통일벼 개발을 했다면은 통일벼보다도 식량 증산에 더 큰 기여를 했다라면은 비료를 꼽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 남해화학 비료는 국내 식량 증산과 식량 안보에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비료가 연간 한 백만 톤 정도 쓰여지는데 남해화학이 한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소위 복비라고 하는 이십일 다시 십칠 십칠이 주종인데요. 최근에, 어, 노동력이 줄어들고 농기계는 발달하면서 가능한 한 비료를 덜 치고자 합니다, 농민들이. 그래서 저희가 종전에는 밑거름, 웃거름, 이삭거름 등 서너 차례의 비료를 줬다면은 지금은 한 번만 비료를 치려고 해서 그걸 저희는 완효성 비료라 그래서 한 번만 쳐도 효과가 오래 갈 수 있게끔 하는 비료를 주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브랜드는 오레가 복비라 그럽니다. 오레가라는 비료를 통해서, 어, 소비자들이, 농가들이 지속적, 한 번만 쳐도 지속적으로 농사 가능한 그런 쪽으로 비료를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남해화학은 내수보다도 오히려 수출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백만 톤 정도 생산하고 있는데 내수 비료를 한 사십만 톤, 수출 비료를 한 육십만 톤 하고 있습니다. 주로 동남아 쪽으로 많이 나갑니다. 제일 크게 나가는 데가 태국, 그다음 베트남, 미얀마, 필리핀, 캄보디아 이쪽에 비료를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시아권에서는 프리미엄 비료로서 최고로 칩니다. 앞으로도 수출은 내수보다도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식량, 지금 인류가 아직도 그 기아에 허덕이는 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식량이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큰 곳이 동남아시아라든가 남아시아, 아프리카 쪽에서 수요가 계속 있기 때문에 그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수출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이고, 거기에 맞춰서 생산 설비도 바꾸고 투자도 늘려나갈 계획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남해화학에 들어오시면은 본관 앞에 한 칠 미터짜리 휘호탑이 있습니다. 그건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공장 준공을 할 때 박정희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휘호탑을 세우셨는데 거기에 크게 중화학공업의 기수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오십 주년을 맞아서 그 옆에다가 한 오 미터짜리 새로운 휘호탑을 만들었는데 이름을 인류를 풍요롭게 세상을 깨끗하게 녹색화학기업 남해화학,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유는 인류를 풍요롭게 하자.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수출을 확대해서 기아 문제를 해결하자. 세상을 깨끗하게 하자. 이건 씨오투 감축이라든가 어, 녹색 화학기업으로서 무탄소 스팀을 만든다, 고순도 황산을 만든다 하는 쪽에 어, 포인트를 맞춰서 미래의 새로운 오십 년을 만들어 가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남해화학 화이팅!